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팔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에 앞서가며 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네, 산 너머 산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의 문제가 끝나면 또 하나의 문제가 연이어 터지는 것을 가리켜 우리는 산 너머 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전체의 모습이 바로 산 너머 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지 개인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한 민족과 나라의 운명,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류 전체의 역사가 바로 산 너머 산에 계속이, 산 너머 산이 계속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구약 성경의 주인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역사를 보면 이들 역시 이러한 모습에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실로 예루살, 이스라엘의 역사, 유대인들의 역사는 산 너머 산이요 물 건너 물, 물이라고 할 수 있는 험한 고난과 질고의 역사였다라는 사실을 성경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역시 이러한 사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요, 바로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간 후에 돌아온 그 시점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남유다는 시드기야 왕을 마지막으로 해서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이 유대 민족은 송두리째 나라가 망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수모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이 바벨론은 망하게 되고 메데파사, 메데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이 건설이 됩니다. 그리고 이 페르시아를 건설한 고레스 황제의 배려로 이들은 다시금 그들의 조상이 살던 가나안 팔레스틴 땅, 자기들이 포로로 끌려오기 이전에 살던 그 유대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들이 이런 바벨론의 지배에서 벗어나 유대 땅으로 돌아왔을 때의 그 기쁨과 감격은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노래하고 있죠. 아, 이것이 꿈이냐 생시냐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바벨론의 압제에서 벗어난 기쁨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던지 밥을 먹지 않아도 기쁘고 바닥에서 장판만 깔고 살아도 기뻤던 것이 이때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자, 이런 기쁨이 계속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런 해방의 기쁨도 잠시 지나고 어느덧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그들 앞에 닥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유대 땅으로 돌아온 귀환자들의, 이스라엘 귀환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칠십 년 세월 동안 이들이 바벨론에 살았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땅과 바벨론 땅 중에 어디가 더 친숙하고 살기에 편할까요? 당연히 바벨론 땅이 살기에 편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자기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이라 하더라도 칠십 년 가까이 바벨론 땅에서 살았다면, 갈대아 바벨론 땅에서 살았다면 그곳이 더 자기의 살기에 편했다라는 것이죠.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 재일교포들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이 재일교포들은 재미교포나 다른 이민사회 이민자들하고는 달리 그들 윗대 조상들이 일제시대 때 징용이나 유학으로 자의반 타의반으로 일본에 끌려가다시피 해서 살고 있던 사람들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은 보면은 이씨, 김씨, 뭐 최씨 이렇지만 한국어를 전혀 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이들은 한국어로 설교할 때보다 일본어로 설교할 때 더 감동을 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칠십 년 이상 바벨론에 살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들은 바벨론 땅에 남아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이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함께 살펴본 여호수아가 피 흘려 전쟁하며 어렵게 얻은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 바로 팔레스틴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그들은 포로가 된 상황에서도 우리가 언젠가 저 땅을 다시 차지할 것이다라는 그 기대와 소망을 잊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벨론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세워지면서 자유가 주어졌을 때 그 약속을 붙들기 위해서 자기가 살던 그 모든 바벨론의 터전을 떠나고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왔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그 백성들의 마음에 가졌던 기대와 소망이 얼마나 컸을까요? 아, 하나님이 이제 우리들과 우리 조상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와 번영을 가져다 주시겠구나. 다시금 우리 조상 때 다윗과 솔로몬과 히스기야 때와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일들이 다시금 우리 앞에 펼쳐지겠구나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포로 귀환 후에 돌아온 현실은 그러한 기대와 소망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들은 단지 가나안 땅에 몸만 왔을 뿐이지 여전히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와 통제 아래 있는 피지배 민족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주변 민족의 위협과 조롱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점점 더 옥죄어드는 현실 속에서 이들은 어느덧 자기들이 이곳에 부름받은 그 부르심을 잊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느헤미야, 뭐 에스라, 학개서를 보면 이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의 답답한 현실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사 절과 육 절에서 한번 보시십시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라며 이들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답이 없는 현실은 마치 뭐와 같냐? 바로 하나님이 아직도 우리에게 화를 내시고 과거에 우리 조상이 지었던 죄로 인해서 진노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라는 탄식을 지어내는 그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이 이스라엘 포로 귀환자들이 자유를 얻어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왔지만 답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현실은 그대로 있는 것처럼 예수를 믿은 우리들 역시 현실은 변하지 않고 내 모습은 바뀌지 않는 그런 답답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나의 모습과 환경들, 앞이 보이지 않고 출구가 보이지 않는 그런 현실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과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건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과거에 내가 지었던 실수로 인하여서 아직도 내가 벌을 받고 있는 것인가?
연말이 다가오면서 지난 한 해를 살펴볼 때에 참 이러한 우리의 답답한 모습과 현실들은 변하지 않고 우리들 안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한 코로나까지 닥친 상황에서 현실은 더욱 우리를 옥죄오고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 않은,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리신 것과 같은 그러한 아픔이 우리 가운데 가득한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 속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내가 듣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약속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 주의 성도들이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진정으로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참으로 주님의 구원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있으니 주님의 영광이 우리 땅에 깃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시인은 하나님의 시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약속하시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진정으로 평화를 주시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의 영광을 그 땅에 머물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새 우리가 매일 성경에서 역대하 본문을 함께 다루고 있지요. 역대 상하에서 가장 소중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 성전에 임했던, 특별히 그 성전의 지성소에 임했던 그 하나님의 영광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이스라엘의 정체성, 남유다의 정체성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될 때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것이죠. 이들은 그 떠났던, 떠나갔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기를 이들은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져서 다시금 솔로몬과 다윗과 히스기야와 여호사밧 때와 같은 그런 영광의 시기를 다시금 우리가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유대민족이 세계 위에 우뚝 서는 그런 영광의 날이 다시 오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맺기 원하셨던 영광의 열매는 다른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다시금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세계 가운데 우뚝 설 것이다라고 기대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건 다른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 바로 십 절과 십이 절에 걸쳐서 나오는 것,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추며 의가 앞서가고 주의 길을 닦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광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춘다라는 것, 이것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그런 광경입니다. 여러분, 옳고 그름을 따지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가 연약하고 흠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화평은 깨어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모든 게 화평하고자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이끌고 간다면 정말로 우리가 가려야 될 기준이 흐트러지고 옳고 그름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의와 화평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과 그들이 살아가는 이 땅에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그런 영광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의 가치를 하나님은 결정적인 사건 하나를 통해서 만족시키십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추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비로소 인애와 진리가 만나게 되고 사랑과 진리가 만나게 되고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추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하나님의 무한한 공의와 진노가 죄를 쳐다볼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정결하심과 그 인간을 향한 간절한 사랑이 동시에 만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비참한 현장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철저한 실패와 고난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고난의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사랑을 두 가지 다 만족시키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난의 세월, 팔레스타인에서 돌아왔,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왔지만 변하지 않는 이 이들의 인고의 세월들은 바로 장차 오실 그 예수님과 예수님이 겪어야 했던 고난의 프로토타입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들의 고난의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영광의 열매를 맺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평안하고 모든 것이 형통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말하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어려울 때에, 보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을 붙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사랑을 만족시키셨지만 오늘 말씀이, 오늘 시편에 나온 말씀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류와 실패와 절망이 가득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그러한 것들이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가는 아직은 미완성의 상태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만이 맺게 하실 수 있는 의의 열매를 맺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답이 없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붙들고 그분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갈 때 오늘 십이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구하는 자에게 하늘에서 의의 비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의의 비를 흠뻑 받아서 우리의 개인의 삶 그리고 오늘 우리의 공동체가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열매를 가득 풍성하게 맺는 그런 복된 주님의 열매를 기다리는 그런 대림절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답답한 현실이 계속되지만 주님이 우리 안에서 맺으시는 의와 화평의 열매를 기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으로는 생각할 수도 기대할 수도 없는 영광의 열매를 거두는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추는 영광의 열매를 거두기를 소원하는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